최근에 대구 중구 지역을 다니다 보면 인구 십만 명을 회복했다는 현수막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구 중구의 기간별 수요 입주 현황을 살펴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해서 이십오 년도까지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이렇게 입주하는 물량이 많다 보니까 최근에 대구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은 시장 강도가 높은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시장 강도가 계속해서 높은 부분들이 이제는 좀 주의를 해야 될 시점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인 중구의 시장 강도를 일 년 기간을 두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 지인을 통해서 대구 중구의 시장 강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우측으로 갈수록 매매 시장 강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로 올라갈수록 전세 시장 강도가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구 중구는 대구 전체의 매매 시장 강도 대비했을 때 굉장히 지금 현재 거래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오 년 칠월에도 대구의 매매 시장 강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이십오 년 유월로 오더라도 많은 편이고, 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 년 삼월 계속해서 중구가 시장 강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 년 팔월, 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 년 유월부터 해서 이렇게 입주 물량이 많다 보니까 분양권 거래도 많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서 또 새롭게 매수하시는 분도 많은 상황이다 보니까 시장 강도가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물론 대구 중구는 대구 중심지에 있기는 하지만 입주 물량이 많은 관계로 분양권 거래가 많은 부분들이 이렇게 시장 강도로 나타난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사 년 유월 시점 이후부터 전세 시장 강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대구 중구입니다. 전세 시장 강도는 이십사 년 유월 시점에는 그다지 높지 않았습니다. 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 년 팔월, 시월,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 년 이월, 이월부터 전세 시장 강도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 년 오월, 오월에도 매매와 전세 시장 강도는 높은 편이었습니다. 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 년 칠월에 들어서는 전세 시장 강도가 다소 떨어졌습니다. 이십오 년 팔월 전세 시장 강도가 떨어졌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전세 시장 강도가 떨어지고 있다는 부분들이 조금 더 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 주의를 해야 되는 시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구 전체 대비 대구 중구는 지금 현재 매매 시장 강도가 높은 편인데 이 부분이 지금 주의를 해야 되는 단계다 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구 중구 같은 경우에는 매매 시장 강도가 한 일 년 이상을 계속해서 좋은 쪽으로 끌고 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대구 중구에 들어가시려고 하면 주의를 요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구 중구의 매매와 전세 거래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인기가 있다고 할 수 있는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입니다. 서른네 평 매매가 최근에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소 금액은 조금씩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전세 가격은 보합 상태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와 전세 거래 현황은 아시를 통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남산자이 하늘채 최근에 거래량이 다소 많았습니다. 물론 금액도 조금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전세 금액은 여전히 보합 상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입니다. 최근에 매매가 조금씩 회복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세 거래량은 많지 않고 보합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월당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은 다소 많았습니다. 금액이 최고가 이후에 떨어진 상태에서 거래량은 많고 전세 금액도 다소 지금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전에 분양 경쟁률이 높았던 청라 힐스자이입니다. 여기는 최근에 매매 거래가 다소 많았습니다. 금액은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도 다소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입니다. 최근에 와서는 거래량이 다소 좀 줄었습니다. 전세 금액은 들쭉날쭉하면서 조금씩 우상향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입니다. 거래량이 최근에 와서는 전에보다는 다소 줄었습니다. 금액이 상승 중이다가 최근에 와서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세 금액은 아주 낮은 금액에서 보합 상태가 유지되면서 진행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봉 서한 이다음입니다. 최근에 가격이 다소 떨어지고 있습니다. 전세 금액은 조금씩 상향 곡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봉 서한 포레스트입니다. 최근에 거래량 많지 않습니다. 전세 거래량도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청운맨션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축이다 보니까 전세 가격도 아주 낮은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으며 거래량도 많지 않습니다. 다소 구축이지만 꾸준히 관심을 받고 있는 대신 센트럴자이입니다. 최근에 거래량 다소 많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보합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세 가격은 구축이라 그런지 오히려 하향 곡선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이 올라가지 않으면 매매 가격이 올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대구 중구 지역을 지나다 보니 현수막에 인구 십만 명을 회복했다는 내용의 기사를 보고 대구 중구의 현재 매매시장 강도와 전세시장 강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